기존의 소액대출, 비상금대출을 받아서 추가 대출이 안 나오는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기존의 대출이 있어도 소액대출을 추가로 300만원 승인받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소액대출은 보통 300만원 미만의 대출을 말합니다. 주로 온라인 은행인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K뱅크 등에서 신청이 가능한데요. 요즘에는 직업과 소득이 있지 않다면 100이면 100 모두 거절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대출 승인받기가 쉽지 않고, 만약에 승인이 되는 상품이 있다고 하더라도 2, 3금융권 15% 이상의 고금리 대출뿐이라서 난감하실 거예요. 이럴 때 추가로 당일 입금 받아볼 수 있는 소액대출 상품이 있습니다. 신기한 게 일반적인 대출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었고 직업과 소득이 없는 무직자분들도 승인받았을 수 있었는데요. 상품 설명은 먼저 좀 간단히 해드리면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씩 이용하고 계시잖아요. 여기에 온라인에서 결제할 수 있는 통신 한도가 있는데 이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방법은 신용점수 조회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력이 남지 않고 신용점수 영향 없이 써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력이 남지 않으니 추후 대출을 받을 때 유리하게 받을 수 있겠죠? 신청 방법도 매우 쉽습니다. 비상금 해결회사 고객센터에 문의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5분이면 현금 마련이 가능해서 편리함에 많은 분들이 써보실 수 있습니다. 소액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가능한 공식 홈페이지 링크 남겨놓을 테니 접속하셔서 문의 후 해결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랜 기간 발품 팔며 찾은 곳인데 정식 등록되어 믿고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